글로벌 슈퍼스타 블랙핑크가 전 세계 투어를 이어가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미국의 주요 시상식에 참석하며 또 한 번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다. 지난 9월 14일 멤버 리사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피콕 극장에서 열린 제77회 프라임타임 에미 어워즈에 참석했다. 리사는 최근 HBO 인기 드라마 더 화이트 로투스 시즌 3을 통해 할리우드 연기의 첫 도전장을 내밀었고, 이번 시즌은 무려 23개 부문 후보에 오르며 높은 기대를 모았다. 이날 리사는 분홍빛 꽃잎을 연상케 하는 하이슬릿 드레스에 핑크톤 주얼리와 힐을 매치해 화려한 레드카펫 패션을 선보였다. 비록 더 화이트 로투스가 수상에는 실패했지만 리사의 첫 에미상 시상식 참석은 배우로서의 새로운 행보를 알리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현지 매체들은 그녀의 패션과 존재감에 집중하며 무대 위 아이돌에서 스크린 속 배우로의 성공적인 전환이라 평가했다. 한편 불과 일주일 전인 9월 7일에는 로제가 뉴욕에서 열린 EV MTV 비디오 뮤직 어워즈에서 큰 주목을 받았다. 그는 미국 팝스타 브루노 마스와 함께한 협업곡으로 올해의 Door of the Year를 수상하며 VMA에서 K-팝 아티스트 최초로 메이저 부문 트로피를 거머쥐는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었다. 로제는 이번 시상식에서 무려 8개 부문 후보에 오르며 새로운 기록을 세웠고, 수상 소감의 일부를 한국어로 전해 한국 팬들의 가슴을 울렸다. 그녀는 멤버들, 제가 상을 받았어요. 고맙고 사랑해요라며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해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다. 또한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의 연이은 성과로 인해 내년 열릴 제68회 그래미 어워즈 수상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도 점차 고조되고 있다. 블랙핑크는 지난 7월 5일 세 번째 월드투어 데드라인을 시작해 북미와 유럽 주요 도시에서 공연을 펼쳤으며 8월 중순까지의 일정을 마치고 짧은 휴식기에 들어갔다. 이 휴식기 동안 리사와 로제는 각각 에미상과 VMA라는 세계적인 무대에 등장하며 전 세계 팬들을 열광시켰다. 특히 블랙핑크는 지난해 12월 YG 엔터테인먼트와 재계약을 체결한 이후 올 7월 11일 신곡 점프를 발매하며 새로운 출발을 알렸다. 양현석 프로듀서는 오는 11월 미니 앨범 발매 계획을 직접 밝혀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한편 블랙핑크는 오는 9월 18일 대만 가오슝 공연을 시작으로 월드 투어를 재개한다. 이번 투어와 함께 이어질 새 앨범 소식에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